야, 우, 야, 야, 음, 우. 안녕하십니까, 파랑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슈트를 입고 조금 빠지는 뻘밭으로 어제 여섯 마리 잡았고 오늘 제대로 된 물때라 오늘 한번 와봤습니다. 네 명이서 이 인 일 조로 지금 대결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한번 제대로 잡아주리라. 오늘은 물때가 무심이다, 무심. 하나도 안 빠져요, 지금. 자, 한번 보실랍니까? 아, 하나도 안 빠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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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낙지, 낙지. 첫 낙지. 낙지가 방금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 들어가려고, 구멍으로 들어가려고 해서 급하게 잡았습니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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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두 번째 낙지. 아, 아니 그냥 뻘, 쩍벌, 쩍벌 낙지. 야, 길이, 다리가 엄청 길어요. 두 마리째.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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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낙지 어마어마하게 크다. 오늘의 세 번째 낙지. 와, 야, 구멍을 찾고 있어요, 지금. 구멍을 찾고 있는 세 번째 낙지. 하, 야, 이러다가 수영해서 도망가지. 음, 오, 오, 안 돼, 안 돼. 이야, 우와, 이야, 어마어마하다. 야, 이거는 약 한 사백 그램은 넘어가게 될 것 같아요. 이야, 이거 암수인가 한번 봐볼까? 야, 수컷이네, 수컷. 아, 수컷, 이 다리가 이쪽 가장 짧은 다리. 짧은 다리가 생식기가 있어요, 이렇게. 생식기. 수컷. 음. 지금 째진다. 우후. 야, 크다. 다른 사람들은 못 들어가. 슈즈 아니면 힘들어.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뻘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는 네 명이서 왔는데 삼 대 영 대 영 대 영. <laughs> 체크빨 개크빨. 오늘 나 목표 열 마리. 자, 도전. 나만 열 마리. 다른 사람들도 좀 잡아야지. 오빠도 좀 다섯 마리 정도는 잡아. 열 마리 잡는다고? 오늘은 어제와 달리 세 마리를 잡은 다음에 지금 한 시간째 못 잡고 있어요. 하... 와, 공기 좋다. 아, 못 잡아도 좋다. 야, 아, 이 분 일곱 개인데 세 마리가 몇 마리냐? 좀만 더 잡아야 되는데. 지나가시는 분들한테 좀 사든지 해야 되겠어요. 식구들 좀 먹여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지인분께서 다른 지인분 두 분이 오셨다고 라면을 끓이자고 어, 얼른 많이 잡아갖고 오라갑니다. 답이 안 나와요. 답이 안 나와. 이야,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아, 크다.
우! <laughs> 이야, 세상에, 우와, 어마어마하게 크네.
나도 잡고 싶다.
이야, 이야, 이, 일 미터. 이, 뭐, 일 미터는 되겠어. 와, 이야, 들어가. 아, 한 시간 기다린 그 피로가 싹 풀, 풀리네. 싹 가시네. 수영을, 저기서부터 쭉 수영을 해서 가는 거를 뛰어가서 잡았어요. 야, 오, 어디, 어디.
요요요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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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영한다. 야, 야, 수영하는 거 좋다고. 야, 야, 낙지.
아, 드디어 한 마리 발견했다.
야, 잡으세요.
아,
우후. 잡으세요, 잡으세요. 이 속으로 들어가려고 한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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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담아주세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야, 드디어 나도 한 마리 잡았어.
야, 그 부분에서 낙지가 잘 안 나오는데, 야,
근데 물이 엄청 차갑다.
물 안 차가운데. 아, 아, 낙지, 낙지. 심쿵 낙지. 여섯 마리째. 야, 낙지야. 이쁜 낙지야. <laughs> 야, 낙지. 너무 이쁘다.
아, 이거 머리만 나오고 있는 것도 보인다.
어, 머리, 머리만 있더라고. 야, 이야. 여섯 마리째. 낙지, 낙지. 일곱 번째 심쿵 낙지.
내가 발견.
어, 언니가 발견. 아, 이야, 진짜 맛있는 낙지. 제가 낙지 맛에 뽕 빠졌어요, 지금. 현재 일곱 마리째. 아, 들어가. 우리 낙지통. 세 마리 들어있는 우리 낙지통. 아, 자, 봐봐. <laughs>
음, 엄청 크다.
아까 잡은 거 어마어마하게 크지?
어, 어.
이야, 오늘 이게 최고 큰 것 같은데?
이렇게 장어네.
우와. 이야, 이거 봐. 다섯 마리째, 여섯 마리째, 이제 일곱 마리째. 오빠 솔직히 얘기해봐. 몇 마리 잡았어? 정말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우리 일곱 마리 잡았는데? <laughs> 야, 왜 한 마리도 없지? 아니 진짜로 그 통은 용도가 뭐야?
그냥 중심 잡으려고 그런다.
<laughs> 중심 잡으려고. 아니 옷은 엄청나게 더럽구만 지금. 응? 엄청 옷은 많이 잡아놓은 옷이야. <laughs> 아, 우리 거 갖고 와야지.
이거 안 가져가?
낙지 한번 구경 한번 할래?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야 봐봐. 여기다 숨겨놨어. 에이야.
어. 몇 마리야? 여섯 마리.
일곱 마리인데 엄청 큰 놈이 세 마리나 돼. 아, 많이 잡고 와. 오, 낙지, 낙지. 어, 어. 낙지 잡았어요. 놓칠 뻔했어요. 아, 이야, 낙지. 일, 여덟 마리째. 야, 오늘 열 마리 한번 잡아보자. 식구들이 일곱 마리, 일곱 명이다. 식구들이 일곱 명인데, 열 마리 한번 잡아보자, 열 마리. 아, 오호호호호. 오, 야, 아홉 마리째 낙지. 아홉 마리째. 아, 제가 일곱 마리, 언니가 두 마리. 에이야.
아홉 마리.
이야.
아홉 마리뿐이 안 돼, 이게? 많다, 많다.
어, 아홉 마리. 얼른 가서 먹자. 낙지 탕탕이. 이리 와. 낙지 탕탕이.
현준아 숟가락으로 먹어.
영상으로 봐, 야, 영상, 영상통화 좀 해봐봐.
우와, 들어, 들어봐, 한번 봐. 우와.
튀어나와.
<laughs> 이야이야이야, 어마어마하게 크다, 어마어마하게 커.
아, 운전 중이야? 어?
됐어.